근데 너 지금 네 친구가 하나 누가 누가 잘 나가는 애 누구야? 너가 아버지 직업이 따로 있었는데
예.
뭐 본인이 믿든 말든 오늘 보살집 가봤어? 딴 데?
지금 몇 군데 갔다 왔는데
음. 딴 데 가니까 뭐라디?
뭐래?
저는 지금 당장 누굴 만나도 바로 결혼하라고
음, 안 돼.
음, 몇 군데 다녀왔어요?
절대로 안 돼.
한 세 군데 정도 다녀요.
다 그래요?
네. 두 군데는 그렇게 말하고 한 군데는 이제 서른 전에 한 스물여덟 살에 결혼을 해라.
여기만 다른 거야? 네.
지금은 아니고 내가 2년 분명히 했다. 2년 가라. 그 전에 가면 안 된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나는 모르겠다. 그 내 말 틀린지 그 보살 말이 맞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전께로서는 앞으로 2년이다.
알겠습니다.
2년 넘어가야지. 그 전에 가면은 분명히 잉크도 안 말라. 그거만 알고 있어.
그럼 거기도 이제 아버님이 글로 푸는 걸 얘기 언급을 하시나요?
아니요.
다른 데는 언급한 적이 없어요?
아예 모르시더라고요.
어, 어, 지금의 차이점은
누가 걸려 푸는 사람이, 그거 푸는 사람.
어, 일단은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어요. 너는 서른 전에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아빠도 어,
네. 음, 음. 다른 데서는 솔직히 좀 현실적으로 말을 안 해줬어요.
다른 데도
지금 제가 당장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모르고 힘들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제가 뭘 했는지도 몰라요.
음, 음, 엄마에 대해서도 언급을 안 했겠네요.
그것도 아예 몰라요. 맞습니다.
그렇게 보내서
여기까지 뭐 연고지가 있어, 수원에서?
아니요, 여기 수원에서 아는 이모님이 여기
어. 아,
잘하신다고
잘하신다고 소문나가지고
수원에 누가 보냈고, 내가 누, 대충 누군지 알겠는데, 음, 아이고, 멀리서 왔다, 수원에서.
네,
잘 들어?
네, 네.
본인 집에 걸려 푸는 사람 누구야? 지금 있다 하신다. 걸로 푸는 사람.
저희 아버지가 그 무슨
아버지가, 걸- 아버지가 뭐 하셔?
이제 사주풀이 철학 쪽으로 좀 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하, 하,
명리학, 명리학,
네,
그냥 한, 몰라, 고- 이 공부를 하고 철학은 뭐, 뭐, 뭐 푸는 사람이, 뭐, 뭐 한문을 못 푸는 사람이 나는 뭐 한문을 푼다니까.
철학을 예, 어,
한문을 푸는 거 철학을 하시고 계셔.
네,
어.
야, 내가 하나 물어보자. 내가 아버지 철학관 차렸는데 지금 하고 계시나, 그냥 아니면은 공부하고 계시나?
예. 그냥 혼자 공부하고 있어요.
그럼 누가 공부, 뭐, 너가 아버지 보러 다녀. 뭐 풀어, 저 자꾸. 그 사람 뭐 본다는 거잖아.
예.
그지?
그냥 한 번씩 그냥 지인들
그래. 뭐 풀고 나 보여. 그래서 야, 이놈 아버지. 그래. 근데 결혼하고 싶어?
예,
네가 더 좋아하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응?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지 마라.
본인이 이 기준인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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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인인데, 니라 미안하다.
네. 예.
미안. 네 애인인데, 어? 잘해야 된다. 보니까. 왜? 요거 까칠을 해. 엄청 까칠을 해.
맞아요?
까칠한데, 이거 뭐해?
지금 미용
그렇지. 까칠하고, 그치. 끼가 있지.
예.
어?
예.
근데, 둘이가 사실은 누가, 누가 나는 그러더라. 왜 띠가 같은 띠, 뭐 개띠, 개띠끼 사면은 부다치가 못 산다 하지. 나는 그런 생각 안 해. 둘이 살아. 근데 지금은 결혼하면 안 돼.
그럼
절대 지금 결혼하면 둘이는 뭐 되나? 그냥 저저 가야 돼요. 도장 찍으러 가야 돼.
예.
아직 때가 멀었어. 둘이 네가 진짜 좋아한다면은 애인처럼 잘 보담아 갖고
예. 예.
몇 년만 더 꺼.
예, 알겠습니다.
그럼 여는 여도 결혼하고 싶대? 니하고?
항상 저한테 결혼하고 싶다고.
하고 싶다 걔.
네.
그럼 네가 잘생겼는가 보다. 애인.
감사합니다.
음. 근데 둘이 결혼하면은 자만하면 입을 수가 있어.
예.
쉽게 판단하고 함부로 하지 말라고. 그게 뭐냐면은 지금은 하면 안 되고 앞으로 3년, 2, 3년 후에 해 결혼식을 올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올리면 안 돼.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올리면은 본인은 100% 바로 하자마자 얼마 안 되면 저저 가야 돼. 근데 너는 아, 아 놓으면 아 두 명 놓는다. 아 두 명 놓는다.
두 명이요.
응. 너 딸 둘 낳아도 좋아?
저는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낳고 싶어서.
그건 네 마음이고.
예.
딸 둘인가 보다.
딸 둘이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아하. 니는 딸 둘 놓는다. 아들은 없다. 나는 내가 수영 할머니 그러지. 야 이놈아 늦게 나 그러나 늦게 놓으면 딸 둘 놓는다. 예. 너가 아버지 직업이 따로 있었는데
예.
뭐예요?
원래 건설회사 상무이사.
아.
따로 있다가 너가 아버지가 못 이기가 나왔다.
맞아요.
근데 너가 아버지는 요 글로 풀어먹는 거 맞아. 글로 풀어먹어야 돼. 너 엄마가 어?
네.
너 엄마가 원래 끼가 많다. 너 엄마 이거 잘한다.
네, 엄청 잘하세요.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하면서 한다. 그리고 있잖아. 너 엄마는 너 말 잘 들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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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고. 너 엄마가 사실은 너무 물어봐. 가갖고 어떤 가니까 미친놈 법사가 얘기해주더라. 엄마 보살감이라 하더라. 걔.
너가 막 기가 너무 세. 너가 아버지 꼼짝 못해 너가 엄마인데. 맞아 맞아. 얘 안 맞아 안 맞다고. 너 엄마, 너 아버지, 너 아버지 너 엄마인데 꼼짝 못해.
맞아요. 꽉 잡아.
음. 귀가 세.
선생님 그러면 빠- 결혼을 빨리 하지 말라는 이유는 어떤 특별하게 다른 이유?
빨리 하게 되면은 둘이 입일 수가 있어요.
이별수? 그 외에 다른 거는
네. 네. 왜 그러면은 나중에 결혼을 늦게 하게 되면은 그래도 둘이 데이트 연애해보고 알 건 알고 가라. 그 하는 소리예요. 왜냐면은 그냥 지금 막 결혼해버리면 좋다고 부부, 어, 부인들이 이제 두 사람 몰라도 그 부모들이 결혼을 시키면은 이길 수가 있습니다. 100%내 말 거짓말 나중에 보십시오. 100% 요거는 바로 잉크 마르기 전에 갖고 가 놀러가 찍어야 됩니다.
음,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혹시나 잘 돼서 결혼까지 한 다음에 예, 서로 이제 어머니랑 이제 신부가 미용사잖아요.
음. 네. 예. 예.
같이
같이 할 수가 없어요. 같이 하게 되면은 이거 또 똥나는 거야.
쫑나.
아 둘이 기가 너무 세니까.
어, 같이 또 똥나는 거야. 같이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또 엄마도.
그거 궁금하지 않았는데 가져가네요.
그러면 제가 2, 3년 뒤에 결혼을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어. 음, 그것도 결혼하면 돼. 그것도 결혼하면은 알 거는 알고 결혼해라. 뭔지 알지?
예,
그런데 한 가지 잘 들어라. 너가 이 애인인데 이길라 하면 못해. 안 돼. 네가 항상 재줘야 돼. 그래서 살 수 있어?
예.
참 미치겠다, 이거.
지금 그렇지.
그러면 해도 돼, 나중에. 근데 네가 이길라 하면 못 살아. 또 안 돼. 이게 참 있잖아. 어려운 숙제야. 둘이 결혼을 해도 되는 사실 할 수 있지만은 또 네가 잘못해보면 어떻게 돼? 또 그러고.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할 수 없고, 그지? 근데 여도 여는 어떻게 보면 순둥이야.
이분은 고집이 없으세요? 네. 다행이네. 그지?
순둥이, 순둥이.
음.
착해.
아,
마음이. 여도 눈물도 많아.
아빠 닮았나.
눈물 많이 너? 잘 울어?
수도꼭지입니다.
참 미치겠네. 제발 두 사람 잘해갖고 잘 할 때 살려고 하면은 네가 모든 걸 내려놔야 되고 안 그러면은 여, 너 애인 보고 내려놔라 하면 너 애인은 죽어도 안 내려놓는다. 네가 다 비워야 돼. 내려놔야 돼. 그러면 살아. 잘 살아. 근데 또 아까 우리 저 감독님이 그 질문하신 거. 너 엄마, 그 너 엄마도 미용사잖아.
네, 네,
네 애인도 미용사잖아. 같이 붙여놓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진짜 하늘 쭉쭉 나쁜다냐. 여기 반 짜게 잡혀야 돼, 하늘이. 너 엄마도 귀가 센 데다가 네 애인도 귀가 세.
예, 예,
둘이 하늘이 쪼개나 반 딱 쪼개 쪼개져 본다냐. 같이 할 수는 없어.
예.
이 친구한테 여쭤본 건 왜, 갔다 온 걸 왜 물어보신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음, 예. 그, 갔다 온 거예요?
예, 예.
뭐예요?
상, 상가집 갔다 온 거?
음, 갔다 왔지.
네.
음. 근데 상문이 들어와서 그래, 살짝.